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입니다. 고난과 영광의 주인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4장 17절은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믿는 자들에게 먼저 심판이 있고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는다면 그것이 어찌 참 믿음이 될 수 있겠냐고 반문했었죠. 당연히 그럴 일이 없어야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럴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참 믿음의 모습을 끝까지 지켜야 하죠. 베드로는 자신도 장로인데 장로된 자들에게 이렇게 행하라고 했습니다. 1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장로란 믿음의 어른이요 선배를 의미하지 않겠습니까? 성도들에게 본을 보여야 할 자들이라고 하겠습니다. 당연히 이들의 모습이 곧 성도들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구절에서 강조한 두 단어는 고난과 영광입니다. 누구라도 영광을 원하지 고난을 원하겠습니까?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얘기를 좋아하는 성도들이라면 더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진짜 영광을 맛보고 싶다면 고난의 증인이 되라고 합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참 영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큰 성공을 했는데 어릴 때부터 모든 것이 잘 되었다. 혹은 어느 날 갑자기 성공했더라. 그러면 그 얘기에 감동을 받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 사람 스스로도 그 성공을 진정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질까요? 다이아몬드가 가치를 발하는 순간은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쳤을 때입니다. 원석도 아름답지만 불순물을 제거한 다이아몬드의 아름다움과는 비교할 수가 없죠. 믿음 생활에서 고난은 영광을 빛나게 하는 과정임을 믿어야 합니다. 2절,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믿음의 지도자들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억지로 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않아야 하죠. 거기에다 자원함으로 하라고 합니다.
신앙생활에서 하지 않는 것은 소극적인 분야이고 해야 하는 것은 적극적인 분야입니다. 이 둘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손바닥의 양쪽처럼 말입니다. 세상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만을 중시하고 성공만을 자랑합니다. 아무리 선하게, 옳게, 정직하게 했더라도 성공하지 못하면, 결과를 얻지 못하면 무시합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더러운 이득을 향해 NO! 라고 하고 큰 유익이 없음에도 억지가 아닌 자원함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집에서 시작하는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것이고 겨우 구원받는 의인의 삶과는 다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전의 양면이 있듯 성경은 두려움에 대해 말씀을 하시지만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4절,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세상처럼 살지 말고 영광을 위해 고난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서신서가 로마로부터 고난받던 시대에 기록되었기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시대 참 신앙은 고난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목자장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비록 어부였지만 목자에 대한 이야기를 모를 리가 없죠. 목자에 의해 양의 삶이 결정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목자장 되신 주님의 도움을 받고 살듯 우리도 목자처럼 도움을 주는 삶을 살라고 합니다. 그럴 때 영광의 관의 주인공이 된다고 말입니다. 어제 20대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전 같으면 크게 관심이 없었던 2030 이 젊은 세대가 투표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보들도 이들로부터 표를 받기 위해서 많은 공약들을 제시했죠. 베드로도 하나님의 집에 속한 젊은이들을 향해 교훈을 했습니다. 5절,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젊은이의 특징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힘, 투지, 용기, 자신감, 때론 저돌성 같은 것들이지 않을까요? 물론 정답은 아니지만요. 이 말씀에서 젊은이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순종과 겸손입니다. 젊은이들에겐 좀 과도한 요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경우 순종과 겸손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축적이 되는데 나이와 좀 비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왜 베드로는 젊은이들을 향해 이런 요구를 했을까요? 아마도 순종과 겸손이 어렵기 때문에 이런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제외될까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젊어서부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그 속에서 잘 되어야 할 젊은이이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의 집에 참 좋은 장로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요즘 우리 시대에 교회를 책임지는 젊은이가 줄고 있는데 이러한 말씀이 더욱 고귀하게 다가오기도 하죠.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는 좋은 신앙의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특별히 겸손하지 못하고 순종과 거리가 먼 자들은 더욱 좋은 먹잇감으로 생각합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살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 시대에 사탄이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지혜롭게 진단해야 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욜로를 강조합니다. 한 번뿐인 인생이니 후회 없이 이 시간을 즐기며 살자는 주장입니다. 그럴듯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것이 사탄의 올무입니다. 인생은 결코 한 번뿐이지 않습니다. 끝이 없다면 한 번뿐이겠지만 새로운 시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 마귀는 이 사실을 숨깁니다. 그래서 현재와 지금과 한 번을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서 이런 시대 흐름을 진단해야 합니다. 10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잠깐 고난과 온전하고 굳건하며 강하며 견고함이 병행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 당신의 영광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 병행하는 이 두 요소가 있음을 잊지 말라고 하십니다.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두 사람을 언급합니다. 12절 실루아노, 13절 마가입니다. 편지의 마지막에 이 두 사람이 생각났던 이유는 실루아노는 신실한 형제였고 마가는 자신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곁에 신실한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우리 곁에 믿음의 아들과 같은 자가 있다면 더더욱 행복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믿음에도 이런 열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곁을 늘 지켜주는 신실한 동역자들, 그리고 영적인 아들과 육적인 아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남은 날들이 이들과 함께하는 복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